안녕하세요. 내 생일 맘을 건강하게 이심액입니다. 어, 오늘도 어, 평발의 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이분도 마찬가지로 새끼발가락이 안 나와 있으시네요. 한쪽으로 쏠려 있으신 상태고 어, 발가락이 조금씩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퇴행성 관절염 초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장이 안 좋으실 수 있고 골반에 틀어짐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왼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사이에서 이쪽이 조금 더 진하게 찍혀 있죠. 이 부분은 목경추가 한쪽으로 많이 쏠려 있으신 상태고, 목경추 틀어지면 두통, 스트레스, 잠 못 잠, 비염, 코골이, 축내증 등의 증상들을 야기시킵니다. 어, 이분은 어, 평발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오른쪽 평발이 더 심한 상태입니다. 그렇게 되면 골반이 한쪽으로 더 내려앉아 있는 거기 때문에 좌골신경통 그리고 척추 측만의 증상들을 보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기역자로 형성이 돼야 되는데 어깨가 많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어깨 통증들이 생길 수 있고 가슴 답답함의 증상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은 보시면 평발로 됐지만 여기 부분들은 약하게 찍혀 있어요. 여기는 이제 골반 부분인데요. 기역자로 형성이 되면서 고르게 분포가 돼야 되는 부분들이 약간 이제 각이 생기고 있습니다. 골반의 틀어짐은 생식 기반의 약화를 만들고요. 생식 기반의 약화는 신장 이상과 뭐 자궁경부의 이상, 남성분들은 전립선의 이상을 야기시킵니다. 그리고 무게중심은 앞보다는 뒤에 조금 더 쏠려 있으신 상태고요. 음, 다른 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교정을 하시더라도 어깨와 골반의 교정을 잘 잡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발교정을 통해서 이제 아치가 좀 정확하게 형성이 되면 정확한 자세를 이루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